<coughs> 너무 더러워. 물이 원래 이렇게 더러, 깨끗했었는데 왜 이렇게 더럽지 오늘? 생거진천. 표고버섯, 미루나무버섯. 오늘 유난히, 응? 아니 아니. 오늘 이렇게 물이 좀 깨끗하지가 않아. 생거진천. 아하, 누가 오셨지? 아, 아, 댓글 안 달았으니까 누군지 모르겠네.
먼저 가.
아니야, 그거 상관없어. 먼저 가도.
아니, 우리 안 지켜.
안 찍혀, 안 찍혀. 전면만 하는 거야.
안 찍혀, 안 찍혀 다 들어갈 거야.
안 들어가. 누구랑 있게요? <laughs> 아, 이건설 티비님 오셨네. 반갑습니다. 우리 세계동 사시는 이건설 티비님. 우리 평택의 <laughs> 연예협회. 네. <laughs> 회장님. <laughs> 아니야, 그 이쪽이야. 그거 안 나와. 신경 쓰지 마. 우리 교수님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내가 콕 집을 거야. 응? 응. 응.
누나, 우리 나무를 찍어봐.
응. 아니에요. 아닙니다. 우리 후배 교수. 후배 교수님이요. 남편 아니에요. 남편, 남편이랑 같이 다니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가족끼리. <laughs> 우리 후배 교수님하고 지금 예, 계산에 음, 미선나무 그 사업단 거기 한번 둘러보고, 예, 온 김에 가면서, 예, 지금 이제 들러서 여기 진천 농다리 들려서 한번 둘러보려고 가다가 평택 내려가다가 잠깐 들렸어요. 음. 아, 수산 최창묵 티비님 감사합니다. 임상현 작가 방송님 감사합니다. 네, 저 영란 치, 쳐보세요. 영란 치시면, 네, 영란 치시면, 네, 본인의 링크가, 예, 채, 이게 채널이 이게 링크가 올라가도록 돼, 해놨거든요. 영란 치세요. 네.
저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정영란입니다. 네, 영란, 영란 치시면 돼요. 그러면 링크가 올라갑니다. 채널 홍보하실 분들은 영란 치시면, 네, 본인의 채널, 네가 링크가 올라가거든요. 한번 영란 한번 쳐보세요. 네. 해마다 단체에서 이렇게 저기 뭐야 계산, 계산 산막이 있긴 하고 진천에 여기 농다리 여기는 한, 해마다 이렇게 한 번씩 들렸던 곳인데, 네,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못 왔는데, 예, 평택 내려가면서 들리게 되네요. 네. 아, 네, 사과나무 행복이 땅콩님 감사합니다. 정유매니저 티비님 또 오셨네. 감사합니다. 평택 가다가 잠깐 들렸어요. 어, 임상현 작가 방사님, 네, 논 아니에요. 이게 잔디밭인데 잔디를 심어놨어. 그래서 잔디를 이렇게 이제 관광객들을 위해서 이렇게 잔디를 심어놓은 것 같은데요. 아직 이게 활착이 안 됐는지 좀 띠로 이렇게 좀 묶어놨네요. 네. 여기 지금 파릇파릇 여름 되면 파릇파릇하게 잔디가 아주 예쁘게 저기 되겠죠. 네. 여기 지금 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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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리 건너가고 있습니다. 돌다리는 아니고 그냥 여기다 왜 이렇게 돌멩이를 이렇게, 이렇게 해놨지? 있는 돌 해다 해가지고 도로를 이렇게 해놨네요. 네. 네네네네네. 지금 바다. 네. 어, 예쁘다. 이제 여기부터는, 네. 여기부터는 농다리. 네. 여기부터는 농다리. 네. 아하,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네. 어, 여기는 물이 맑으네. 아, 저후에는 물이 더럽더니. 응? 어, 물이 맑으네요. 물소리 들리세요? 어, 물소리. 이렇게. 물이 맑으네. 네, 이렇게 지금, 예, 이렇게 좀 건너가고 있는 거예요. 건너가 보겠습니다. 네. 에헤. 돌, 돌멩이로, 돌로, 바위로 다리를, 음, 이렇게 바위를 쌓아서, 음. 어우, 물소리. 세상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물소리가 아주 춥게 소름이 끼치도록 추웠는데 이게 시원하게 느껴지네요. 특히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어, 양말 벗고 들어가고 싶을 정도로 어, 시원합니다. 네.
네. 먼저 지나갈게요. 네. 네. 이렇게. 아, 네. 멀리. 아하. 농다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으싸.
물어보자.
으흠.
네?
위로스. 아, 여기 올라가면 농암정, 하늘다리, 초롱길, 현대모비스 야외 음악당. 네. 어. 현재
뭐,
이렇게 어, 조명, 어, 조감도 한번 보실게요. 네.
우리가 여기 지금 온 거야.
응.
현재 위치가 없어. 여기 같은데? 현재 중앙 인접한? 어, 야외 음악당이 여기 있나 봐.
어디, 어디, 응? 난 아니요. 나 힘들어. 어, 물이에, 물이지, 물이야. 잠깐만. 어, 어, 이렇게. 지금 우리가 건너온 다리. 우리가 건너온 다리예요. 음흠. 바닥만 제가 찍어서 안 보이셨는데, 제가 지금 건너온 다리. 건너온 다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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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다리. 어, 이쁘네. 여기서 보니까 또 이쁘네. 네. 이렇게. 물소리가 너무 좋다. 물소리가. 아, 물소리 너무 좋아. 어? 과장님 너무 이쁘지? 어, 영상으로 봐도 이쁘네. 영상으로 봐도 이뻐. 어? <laughs> 삼교수 저기 <laughs> 영상 나올까봐 그냥. <laughs> 어, 여기다 다 밤에 야간에 조명 설치해놨구나. 그래, 저까지 정자까지만 가자. 응.
여기 넘어 넘어서 끝까지 가야지.
넘어가면 좀 거슬려.
거기까지 못 가지. 무리야, 무리하지. 무리. <laughs>
아니, 그냥 이런 길이야, 이런 길.
어?
이런 길이야. 일부러 계단으로 안 가는 거야.
정자에 가서, 정자에 올라가서 숫 하나 떨다가 그냥, 응.
정자에 바로
아니야, 아니야. 야, 여기서 올라가서 끝이야, 이게. 너무, 너무 무리하면 안 돼. 응?
그냥 이런 길인데 천천히 가면 되는데, 여기. 산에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응. 그래서, 어, 데, 이게 데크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데크 이렇게 해놓고 바로 밑에서 그냥 보도록 해놨네. 그래서, 일단은, 으싸. 정자. 정자에 올라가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꾸라진다니까. 아하. 네. 너무 이쁘다. 이게 지금 한 폭의 동양화네. 어, 이렇게. 아하, 네. 이쁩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지금 농다리 건너왔죠? 으싸.
저
아, 네. 이건설 티비님, 이건설 티비님, 네, 수산 최창목 티비님, 수산 최창목 티비님, 어, 임상현 작가 방송님, 임상현 작가 방송님, 제천 황성우 나우님, 용난 아니라니까. <laughs> 용난 아니라고, 영란이라고. 어? 사과나무 행복이 땅콩님, 네, 반갑습니다. 정유 매니저 티비님, 반갑습니다. 옥란이 아니라고. <laughs> 제천 황성우 나우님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어? 어? 네. 아니에요. 바람 하나도 안 불어요. 엉, <laughs> 엉난이. <laughs> 아, 노란 장미님 반갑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노란 장미님 감사합니다. 내가 열 시에 잠이 들어버려가지고 못 들어가잖아. 한번 눈 한번 붙잡고 있다가 다시 한번 또 가줄게요. 실방에. 제 방으로만 봐서 미안한데 실방을 못 들어가서. 네, 오늘 지금 아까 저희가 지금 음 저기 막 아까 저기 저 미선나무 보고 오면서 거기 미선 사업단에 가서 냉이 지금 잔뜩 했어요. 영상은 안 담았지만 냉이 잔뜩 해서 지금 차에 싣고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어, 오늘 아주 저녁 때는 냉이 먹는 걸로. 네네네. 냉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아, 낚시, 여기 낚시 금지 구역 아닌가? 어, 퍼준이의 은퇴 후 프렉스 매니저님. 퍼준이의 은퇴 후 프렉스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네. 영란을 치시면, 영란 치시면, 네, 본인의 그 채널 리, 링크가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영란 쳐보시면, 네, 네, 채널 링크 올라갑니다. 네.
지금 이게 물소리가 너무 좋아요. 더 이상 막 가지 않고도 지금, 예, 물소리가 너무 좋아서, 네, 아주 그냥 계속 있고 싶네. 저희가 앞서마카 저, 저 주차장에 주차하고 지금 건너온, 네, 농다리. 네. 너무 좋네요. 소리가. 아하, 우리 일 번 갑돌이님 들어오셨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음, 괴산에 미선나무를 보러 갔거든요. 그 미선나무 그 사업단 단장 하시는 우리 교수님께서 저, 저기 뭐야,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오늘, 네, 거기 중원대학교, 중원대학교 거기 안에서, 어, 식당에서, 어우, 진짜 롯데호텔보다 메뉴가 더 좋다고 하더니, 어, 맞아요. 굉장히 좋더라고. 거기서 점심 먹고 미선나무 사업단 둘러보고 또 미선나무 축제, 축제는 못하지만 전시하고 있는데 그거 돌아봤고요. 그 다음에 평택 올라가는 길에 지금 진천 농다리, 농다리 들려서 지금 이거 지금 잠깐 실방 켰습니다. 네. 요즘 두 분이 잼나게 노셔요? 장미님, 이건설님, 머준이님 두 분이 아닌데? 우리 나 오늘은 우리 저기 뭐야, 우리 후배 교수님하고 우리, 응? 후배 교수님하고 우리 시청 과장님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온 건데, 응. 그렇게, 그렇게 왔어요. 네 시, 네, 네 명 이상 모이면 안 돼서 네 시. 네 명이 모여서 지금, 예, 이렇게 왔습니다. <laughs> 어. 오늘 말고 어제? 맞아요. 어제 세상에 새벽 한 시 넘도록 있잖아. 그거 복분자주, 그 우리 오성 황금향이 저기 담근 거 처음에는 조그맣게 한 이 리터, 삼 리터 되는 거 막 먹, 마시다가 오성 황금향 그 남편분하고 아들이 더 마시자 그래가지고 이억 저기 뭐야 이 리터짜리 한 병 다 마셨잖아. 새벽 한 시 넘도록. 그래갖고 마시고 아침 수업도 그냥 되게 바빴네. 예. 그래갖고 어제 그래갖고 내가 뭐 했다고? 외박했다고. <laughs> 외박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아까 저기 일반 갑돌이님 실방할 때 켜놓고, 켜, 켜놓기만 하고 둘이 수다 떠니라고 침대에서 수다 떠니라고 <laughs> 인사도 괜히 했다는. <laughs> 아하, 그래. 어제 되게 재밌었어요. 음. 역시 알코올이 들어가면 재밌다니까. 아, 퍼준의 은퇴 후 플렉스 매니저님 맞아요. 영란 이렇게 치시면, 예, 이거 우리, 어, 채널 링크가 되거든요. 이거 우리 일본 갑돌이님께서 해주셨답니다. 그래, 그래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잖아. 음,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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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희망사항이라고. 내 희망사항이 일탈하는 거, <laughs> 놀아보는 거. <laughs> 내가 빠져가지고. <laughs> 내가 못 놀아봤잖아, 못 놀아봤잖아. 그래갖고, 어, 우리 신랑 처음 만나서 결혼했잖아. 얼마나 억울하겠어, 내가. 어? 나 다음에 태어나면 진짜 날탱이로 태어날 거라니까.
근데 진짜 날탱이 태어나갖고 맘대로 놀 거야. 근데 못 놀아본 년은 <laughs> 나이 먹어서도 못 놀아. 아, 끝까지 못 놀아. 이렇게 그냥, 응? 응? 그러니까 얼마나 재밌겠어. 그래서 재밌어. 그래서. 아, 그래도, 응. 지금 뭐 하는 거야, 다들? 그, 그 옆에서 뭐 하는 거야? <laughs> 내 거 실방 보고 있는 거야? 아, 이렇게 교수님하고 다 보고 있는 거야? 그래? 아, 언어 순환을 해야 되는데. 그렇구나. 우리 지금 같이, 같이 온 일행들이 옆에서 지금 실방 보고 계시다네. 아닌데, 안 보고 있는데? 다른 실방 보고 해놓은 거 제 방 보고 있구만. 응. 그니깐요. 퍼진이 은퇴 후렉스 매니저님 자주 놀아야 되는데 못 놀아본 년은 나이 먹어도 못 놀아요. 이게 놀고 싶은 거는 희망사항인데 안 된다니까. 아유, 내 희망사항이야. 난 다음에 죽었다 깨어나도 내가 다음에 태어나면 내가 날탱이로 태어나기를, 날탱이 태어나려고 그래. 날탱이로. 그 마음껏 놀으려고. 그 맏이로 안 태어나고 내가 중간뜨기나 막내로 태어나려고. 아유, 알코올이 긴장을 풀어주죠? 아니야, 안 풀어줘요. 알코올은 기분은 좋게 하는데 좀 더 마시면 빳빳해진다니까. 그래서 나는 술값이 아까운 년이야. 술값을 아까워해. 응? 다음에, 다음에는, 다음에 우리 좀 만날 거 아닌가요? 다음에는 나를 만나자? 어디서 만나? 다음에 놀 줄 알아야 해요. 저는 노는 거는 잘 노는데 흥이 많, 흥은 많은데, 아, 일 주년 때 만나잖아요. 일 주년 때. 일 주년 행사 때, 이벤트 때 만나는 거니까. 조금 먹어요? 어, 술, 술 마시면 저는 기분이 좋아서. <laughs> 옆에서 막, 아니, 우리 현교수랑 옆에 진짜 틀어놨네. 들리네. 어째, 어째. 아이고, 난리 났어. 옆에. <laughs> 여기 우리 친구 동창, 중학교 동창도 옆에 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 십이 년 동창 옆에 같이 왔거든. 아유, 내가 연애질도 못하고 시집간 거 내 친구 다 알잖아. 아유, 진짜 재수없어, 내 진짜. 어? 아, 내가 너무 억울해. 어, 진짜. 어. 내 친구들이 맨날 놀려. 입은 발랑 까졌는데 몸이 안 까졌다니까. 몸도 발랑 까졌어야 되는데 뭐 입만 발랑 까져가지고 이게 뭐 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뭐 실망인데 어때? <laughs> <laughs> 우리 형제도 지금 여기 <laughs> 사실 있는 것만 얘기하잖아. 나는 거짓말을 얘기 안 하잖아. 있는 거 얘기하잖아. 어, 있는 것만 얘기하는데 푼수대기 같이 미잘고잘 다 얘기하니까 문제지. 좀 정제를 해야 되는데, 아, 정제 안 하고 있는 거 다 얘기해. 아, 응. 응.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십구 분 됐으니까 이제 실방 꺼야지. 오늘 여기까지. 너무 많이 보여주면 안 돼. 또 내가 너무 많이 켰으면 수다 막 떨어서 안 돼. 어? 요즘 주둥아리가 그냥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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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내 맘대로 안 돼. <laughs> 생각하는 얘기도 앞서도 말이 먼저 나가버려서 안 돼. <laughs> 이 주둥아리가 그냥 생각하는 것보다도 먼저 말이 튀어나가 버려서 막 실수해. 그래서 안 돼. 그래서 좀 그만해야 돼. 길게 하면 안 돼. <laughs> 네, 오늘 어, 어, 조시, 조시, 조시님도 오셨네. 감사합니다. 함께, 어, hello. 네, 감사합니다. 네. 함께 해주신 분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저 실방 끄겠습니다. 지금까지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끄게 끌게요. 껐어. <laughs>